안녕하세요. 개그맨 정성호입니다. 따뜻한 바람, 불어오는 향기, 꽃피는 봄과 함께 찾아온 중간고사! 한양사이버대학교 학우 여러분, 걱정하지 마세요. 지금부터 성적 끝판왕의 비결이 공개됩니다. 믿고 보는 한양마스터즈 칠 인의 중간고사 공부 비법 함께해요. 너무 바빠서 공부할 시간이 없다고요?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방법을 모르겠다고요?
이런 못난 놈. 아이, 묻지도 따지도 말고 따라해보세요. 공부 앞에서 나이란 없어요. 한양 마스터즈 세 번째 주인공, 아이 전문 경영인의 꿈을 키우는 경영정보학과 최경용 학우를 소개합니다. 혹시라도 이 사람 모르면 전화주세요. 일오사사 이 못난 놈.
네, 저는 애플 비디오를 만드는 주식회사 애플젠의 전무로 근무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재 한양사이버대학교 경영정보학과 삼 학년 재학 중인 최경용입니다. 뭐 일상적으로 똑같죠. 남들처럼 아침 여섯 시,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기상하고, 그다음에 회사에 출발을 한 일곱 시부터 하거든요. 여기면 여덟 시 반에서 사십 분 정도 됩니다. 오면 이제 피씨 켜고 남들처럼 이메일 검색하고 오늘 해야 될 업무를 좀 메모 정리하고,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업무들을 하나씩 처리하는데, 뭐 하다 보면 여섯 시 알람벨이 울리고 있죠. 하다 보면 일곱 시, 여덟 시가 있을 때도 있고, 집에 가면 여덟 시, 한 열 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루를 남들처럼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. 나름대로 저희가 내 시간을, 공부하는 시간을 만들고 있습니다. 보통 출퇴근 시간에 공부를 많이 하고요. 그다음에 아침에 빨리 오거나 저녁에 퇴근 후에 공부를 하고, 뭐 경우에 따라서는 점심 먹고 한 삼십 분씩 워킹하면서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기존에 들었던 강의들을 다시 일 점 오 배속으로 한 번 더 듣는 겁니다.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전체적인 강의 노트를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. 거기 강의 노트를 동영상 보면서 한번 리뷰하는 거죠. 그다음에 시간이 짧으니까 반복적으로 듣는 것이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일 점 오 배속으로 해서 최소한 서너 번씩은, 서너 번씩은, 서너 번씩은 듣고 있는 것 같아요. 우리 학과만의 장점이 하나 있는데 뭉치라는 스터디 그룹이 있어요. 혼자 공부하고 혼자 노력하는 것보다 같이 하는 게 좋은 게 있더라고요. 어느 학과가 있으면 과정별로 토론방을 하나 만들어 놓습니다. 그래서 내가 공부하고 있는 거 자꾸 교류하면서 도움을 주고 있고, 전체적인 강의를 혼자서 disturb 하려면 힘들잖아요. 같이 disturb 해가지고 정리해서 서로 교환도 하고 도움을 받고 있죠. 주어진 시간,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라는 걸 찾아내는 겁니다. 짜투리 시간이죠. 그 짜투리 시간을 잘 활용하는 것이 가장 좋은 첫 번째 방법이고요. 두 번째는 밀리면 안 됩니다. 꾸준하게 페이스 유지하면서 성실하게 학업을 하다 보면 뭐 재미도 느껴지고 또 성적도 따라오고 그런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. 뭐 나머지 부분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이 두 가지만 잘해도 내가 보기에는 목적하는 바를 충분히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한양 마스터 최경용 학우의 중간고사 공부 꿀팁. 하나, 스마트폰으로 보다 똑똑하게. 둘, 비는 시간을 공략하라. 셋, 밀리지 말고 꾸준하게 공부하라.
평생 좌우명이 I can do it. 긍정의 믿음을 가져라. 잘할 수 있다 생각하면 잘하게 되더라. 여러분들도 잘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.
한양사이버대학교 학우 여러분, 포기하지 말고 오늘도 열심히 공부합시다. 우리 모두 에이 플러스를 받는 그날까지 파이팅! 지금 뭐해? 좋아요 꼭 눌러요. 알았어요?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.